아, 시즈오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얘들아 안녕. <laughs>
그럼 안 돼. 렌트를 해서 지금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.
네네.
직진 직진.
송이는 불빛을 아직 무서워하고 있답니다. <laughs>
네, 아까 산.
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사무라이즈 호텔인데요. 정말 화장실도 망했고 <laughs> 정말 쪽방 빌려서. <laughs> 응. 근데 여기서 스탠다드 포인트까지 칠 분 걸려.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는 메뉴가 정말 많네요.
안 나와?
가볼까? 이거는 은채가 좋아하는 야키소바빵이고, 이것도 짜기 엄청 짤 것 같은 <laughs> 야키소바. 이거 맛있다. 아, 그다음에 이건 내가 좋아하는 야채들. <laughs> 난 다이어터니까.
그런 거야?
그다음에 이건 내 밥.
나는 너무 삼각김밥
나도 이거 봤어. 너 너무 신기했어.
점심
어, 너는 내일 아침 먹으려고 한 거지?
아침
자. 어, 야, 예뻐. 헉, 하늘 예쁘게 나와. 우와. 자, 동네 한 바퀴만 돌고 후모토 갈 예정입니다. <laughs> 자, 어지럽다. 야, 니 카메라만 봐도 어지럽다. 아야. 야, 색깔 너무 예뻐.
야, 저 콩콩만 좀 놔줘. 오늘은 볼 수 있다. 오늘은 사진 찍을 수 있다.
진짜 있어?
눈 있어, 눈 있어. 근데 사진에서는 안 보여.
야, 지금 캠핑장 가면 보이겠다. 저 맞겠지?
맞겠지? 부산은 아니잖아. 야, 어젯밤에 비 왔나? 분명히 엊그제 찍은 사람들 좀 없다 그랬는데?
어?
엊그저께 찍은 사람 좀 없다 그랬잖아. 날씨 좋다. 가을에다가 그냥 눈도 있어.
대박 나가, 대박 났어. 야, 우리 빨리 가야겠다. 아, 오늘은 아침 식사를
나는 시즈오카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. 되게 무시했는데 항상 집인가?
무지산이잖아.
아니, 무시하진 않았어.
어제 사람이 없어서 저 유명한 로손인지 몰랐어.
나도 어제 우리 밤에 갈 때 진짜 한 명도 없었잖아.
거기도
아니야, 다 찍었어. 야, 날씨 왜 이렇게 좋아. 야, 여기 구름도 없어졌어. 아, 저쪽 구름 좀 있지만.
그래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성시경입니다. 지금 곁에서.